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파이로트의 프릭션 지워지는 볼펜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핑크 계열의 예쁜 색상에 일본산이라는 품질까지. 3색, 4색, 단색 선택도 가능하고 리필도 가능해서 경제적임. 글씨 쓰다가 틀린 부분을 깔끔하게 지울 수 있어서 너무 편함. 지우개 가루도 안 나오고 번지지도 않아서 완전 good good. 공부할 때나 필기할 때 진짜 유용함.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자바펜 지움3겔 지워지는 볼펜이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정말 신기하네. 글씨를 쓰고 나면 뒤쪽에 달린 고무팁으로 쓱 문지르면 흔적 없이 사라짐. 0.5mm 굵기로 부드럽게 잘 써지고 핑크 컬러는 너무 예뻐서 눈길을 사로잡음. 특히 실수해도 걱정 없이 지울 수 있으니 완전 개이득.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어 여러 상황에 유용하게 쓸 수 있음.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 마음에 드니깐 별 5개.